안녕하세요, 돌미나리TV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출석 체크로 천상의 기사 다들 받으셨나요? 저번에 3000 다이아짜리 출석 체크를 사시면 바로 사셨다면 오늘 천상의 기사 변신 카드를 획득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. 저는 지금 인벤토리에 받아놨고요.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천상의 기사 변신 카드. 컬렉션이 바로 올라갑니다. 일단 덱스 올랐고요. 덱스 구간이 이제 덱스가 3마다 방어력이 1이 올라가지고 물방이 하나 더 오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물방 1이 올랐고요. 현재 덱스가 20이에요. 18에 제가 물방이 1이 올랐으니까 아마 또 21이 되면 물방이 또 하나 더 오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변신에 들어가 보면 여기 천상의 기사, 원래 없었거든요. 지금 바로 들어와 있죠. 근데 이게 다시 뽑기로는 안 들어갑니다. 혹시나 궁금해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다시 뽑기로는 안 들어가고 바로 천상의 기사 변신 들어가집니다. 일단 변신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얻은 김에. 네, 이렇습니다. 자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거예요. 혹시 이거 지금도 살 수 있느냐. 요새 제 실시간 방송을 하다 보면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. 예, 그래서 어제도 좀 여쭤본 분이 계셨고, 이거 한번 출석 체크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천상의 기사 받을 수 있는 기란 에피소드 기념 출석 체크는 3000 다이아고요. 예전에 CM아지트 내용 좀 보도록 할게요. 예, 기란 에피소드 기념 출석 체크인데 판매 기간은 8월 10일부터 9월 7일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지금 9월 6일 날 녹화를 하고 있는데 9월 6일 밤 12시가 지나서 새벽 5시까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때까지 사시면 28일 뒤에 천상의 기사랑 이것저것 받을 수가 있어요. 이거를 사시더라도 이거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. 예, 10월 4일까지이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출석 체크가 빵꾸가 난다면 천상의 기사 변신카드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. 예, 만약에 오늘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. 오늘 사시는 분들은 하루도 빠짐없이 출석 체크를 다 해주셔야지 요거를 28일 뒤에 10월 4일날 막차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돌바이.